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10월 15일 병술월 무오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병술월 무오일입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커다란 산맥과 끝없이 펼쳐진 벌판이 마주합니다. 무는 만주 벌판처럼 넓고 강인한 대지를, 오는 달리는 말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광야 위에 야생마가 거침없이 달리는 날입니다. 열정이 곧 동력이 되고 도전이 곧 길이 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빠르게 질주할수록 발밑의 흙먼지와 숨결의 떨림에 귀 기울여야 하니 속도보다 중심이 더욱 중요할 것입니다. 그동안 움츠렸던 기운이 꿈틀대는 날, 조금은 거칠고도 가파른 길이지만은 속도와 리듬을 따라 오늘의 운도 함께 걸어갑니다. 오늘의 명언, 멈추지 않는 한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공자. 오늘은 무오일의 기운 속에서 마치 대지를 딛고 우뚝 선 장수가 되듯이 주어진 책임과 역할에서 중심을 잡고 다른 이들을 이끌어야 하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치 광야 위를 달리는 야생마처럼 강렬한 에너지와 움직임이 겹겹이 흐르는 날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속도를 재려고 하지 말고 땅을 딛고 중심을 잡으며 걸어가는 마음가짐입니다. 오늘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보다 내면의 중심을 향한 진실한 태도가 당신의 행운을 지켜주는 날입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 클릭하시면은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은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띠별 운세 전해드리겠습니다. 쥐띠에게 오늘은 재살의 기운이 따릅니다. 재살은 외부의 힘에 의해 빼앗기거나 사고, 시비, 구설 등에 노출될 수 있는 기운입니다. 금전운은 수익보다 손실에 조심이 필요하니 작은 계약이나 거래에서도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애정운은 감정 싸움이나 말실수가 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충돌보다는 이해와 화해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 행운의 색은 은백색입니다.
소띠. 소띠는 오늘 연살의 영향을 받습니다. 연살은 과거의 인연이 소환되는 기운입니다. 금전운은 오래된 약속이 문제로 떠오를 수 있으니 정리와 마무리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애정운은 오래된 인연 또는 옛 감정이 다시 움직일 수 있어 과거의 상처와 화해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쪽, 행운의 색은 베이지입니다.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오늘 장성살의 기운을 맞이합니다. 장성은 성공과 리더십, 위상을 상징하는 기운이니 당신의 역할이 돋보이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주도적인 사업이나 중심 프로젝트가 기회를 줄 수 있으니 투자나 협업에서 중심을 잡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관계 속에서 중심을 잡으려 하면은 거리가 생길 수도 있지만은 상대를 존중하고 이끌면은 믿음을 얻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 행운의 색은 황금색입니다. 토끼띠. 토끼띠에게는 육해살이 따릅니다. 육해는 재난의 기운으로 오해, 손실, 인간관계 등을 주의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계약, 지출, 거래에서 누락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상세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말실수나 오해가 관계를 흔들 수 있어 침묵과 배려의 태도를 가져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 행운의 색은 연청색입니다. 용띠. 용띠는 오늘 재살의 영향을 받아 사고, 시비, 구설 등에 노출될 수 있으니 불안과 대비가 동시에 요구됩니다. 금전운은 재물의 흐름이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경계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오늘 상대의 말이 날카롭게 느껴질 수 있으니 차분하고 진솔한 태도로 대응해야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동쪽, 행운의 색은 은백색입니다. 뱀띠. 뱀띠에게 오늘은 연살의 흐름 속에 있으니 과거의 인연이나 상처가 재등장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예전의 채무나 약속 때문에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과거 인연과의 소통에서 감정 기복이 생길 여지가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쪽, 행운의 색은 연갈색입니다. 말띠. 말띠에게 오늘은 장성살이 중심의 축에 섭니다. 당신의 가능성과 리더십이 오늘 하루를 이끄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주도적인 프로젝트 중심 사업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는 기운이 있으며, 애정운은 관계 속에서 중심을 잡는 태도가 신뢰와 존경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 행운의 색은 붉은색입니다.
양띠. 양띠에게는 육해살이 작용하니 관계의 어긋남, 말실수, 오해 등을 경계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거래나 약속에서 빠뜨리는 조건이 없도록 해야 하고, 애정운은 진심이 왜곡되는 일이 없도록 감정 표현을 신중하게 선택해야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 행운의 색은 연초록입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오늘 재살의 기운이 작용하니 외부의 압박이나 구설에 주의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계약, 거래, 투자 시 꼼꼼히 살피는 것이 중요하고, 애정운은 말실수나 충동적 감정 표현이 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닭띠. 닭띠는 오늘 연살의 영향을 받아 과거의 인연, 본연의 뿌리와 연결되는 기운입니다. 금전운은 오래된 금전 문제나 책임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과거의 인연이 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있으니 미련보다는 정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쪽, 행운의 색은 베이지입니다. 개띠. 개띠에게 오늘은 장성살이 흐르니 말띠와 함께 중심 역할을 나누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중심 프로젝트나 책임 있는 자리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는 기운이 있고, 애정운은 상대와의 관계에서 중심을 세우되 부드러운 리더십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서쪽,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육해살의 영향을 받아 관계에 틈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계약이나 거래에서 빠뜨리는 요소가 없도록 세심하게 살펴야 하며, 애정운은 오해나 엇갈림이 생길 수 있으니 솔직하고 부드러운 대화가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 행운의 색은 연하늘색입니다. 예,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희망의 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오늘도 당신의 곁을 지키는 별이 되겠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부드럽게 바라보면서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작은 기쁨과 큰 깨달음도 함께하기를 바라며 하루하루가 더 없는 행운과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